네, 지금 영상에서 어, 한 시민분이 어, 어, 우, 어, 웃통을 벗고 어, 약간 이제 어, 경찰 그 체포에 불응하고 약간 이제 어, 거칠어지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 시민분이 계속 어, 어, 가지 않고 어, 저렇게 폭력적으로 주먹을 휘두르고 발로 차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찰분이 제압하기 위해서 single leg takedown 하고 그래도 발로 낄질해서 knee on belly로 어, 누르는 상황입니다. 예, 눌러놨는데도 계속 거칠게 저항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팔에다가 수압을, 수갑을 차기 위해서 예, 암바를 이렇게 약간 해서 팔을 펴지게 만들고 어, 꺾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배를 들어 올리면 꺾이기 때문에 꺾지는 않고 팔을 펴지게 한 상태에서 기무라 그립으로 돌려서 어, 상대방을 배가 깔리게 약간 이제 어, 배가 깔리게 바닥으로 배가 보이게 깔리게끔 누르고 난 다음 어, 수갑을 하나 채우고 그 다음 또 반대쪽 팔도 약간 다 잡, 이렇게 당겨가지고 기무라 그립으로 해서 어, 수갑을 채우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주짓수를 이렇게 예, 배우신 경찰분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짓수로 예, 상대방 이제 제압할 수 있다는 거 어, 확실하게 보여줬고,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예, 저렇게 저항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경찰분들이 이렇게 잘 마무리되고 이게 어, 경찰차에 이렇게 어, 태워서 어, 상황 종료되었습니다.
경찰분이 예, 어, 폭력 쓰시는 시민분을 이렇게 저항하시는 분을 어, 잡는 거를 이렇게 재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찍을, 찍을 거니까 재밌게 예, 봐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좀 이거 빨리, 아, 이러지 마시고 빨리 가시죠. 아, 예, 예. 아, 예, 예. 자! 이렇게 어, 재현을 해봤는데 어, 이제 어, 주짓수적인 움직임으로 천천히 하나하나 어, 짚으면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리를 제압하실 거예요. Knee on belly로. 그래서 상대방이 upkick을 하는 거를 막아줄 거예요. 그리고 한번 보세요. 자, 처음에 갔을 때 ankle 핀을 먼저 뽑아요. 힘 뽑을 때 자세를 낮추면서 상대방이 주먹을 휘두르거든요. 그래서 낮추면서 뽑고 당기면서 밀었어요. 네, 당기 미니까 다리를 딱 끼워놨더니 이분이 knee kick 차려고 올라올 때 맞고 떨어뜨렸어요. 떨어뜨리고 나서 다리를 치우고 옆으로 와서 knee on belly를 자, 이렇게 knee on belly 했어요. 근데 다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up kick을 차잖아요. 이게 바둥거리고. 그래서 다른 분 옆에서 knee on belly로 다리를 제압했어요. 다리. 다리 제압한 순간 손으로 계속 저항을 하기 때문에 그분이, 경찰분이 팔을 걸고 팔을 쓰지 못하게 딱 팔을 걸어놨어요. 이렇게. 대신에 꺾진 않았어요. 팔만 제압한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서 그립을 그대로 잡고 기무라 그립 잡아주세요. 기무라 그립. 그래서 수갑을 채우기 위해서 기무라 그립 잡고 앞으로 간 상태에서 손을 등 뒤로 보내면서 앞으로 당겼어요. 이렇게. 당겼더니 손이 뒤로 와서 저항하기 힘들고 위에서는 다리를 눌러줬어요. Knee on belly를. Knee on belly를 이렇게. 이렇게 됐기 때문에 다리도 못 움직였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잡고 팔도 뽑아서 다시 잡아서 이렇게 제압을 했다. 그래서 주짓수적인 움직임이 묻어있는 경찰관들 주짓수 아주 실전에서 제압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방금 보셨듯이 어, 약간 이제 운동도 운동인데 주짓수적인 운동인데 어, 제압할 수 있고, 그러니까 호신용으로 어, 상당히 좋은 무술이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수련하시고 더 부상 조심하시고 어, 주짓수 꼭 안 배우신 분들은 가까운 체육관 꼭 들려주십시오.